자, 아까 어, 테스트 한번 이렇게 한번 제가 어, 자, 한번 보세요 한번. 자, 맨 처음에는 자, 크랙이 넓은 면에 이렇게, 예, 이렇게 예, 발랐습니다. 자, 그리고 약간 긁힘 있는 크랙에 발랐습니다. 자, 그리고 약간 스크래치 간 면에 발라봤죠. 자, 보신 것처럼 이 면에 완전히 예, 굳어버렸어요. 지금 불과 이제 한 두 시간 지났는데 완전히 굳어버렸어요. 이 상태에다가 또 이제 어, 방수를 또 합니다. 방수를요. 예, 방수를 또 해버리기 때문에 이 상태로만도 괜찮은데, 그죠? 방수를 또 해. 자, 근데 거기서 끝이 아니라 방수 한 데다가 또 발수 페인트를 또 발라버려, 여기다가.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겠어요? 예?
딱딱 굳어지겠죠.
비가 아니라 태풍이 아니라 폭풍우가 쏟아, 어, 와도 이 면만큼은요, 예, 절대로, 예, 물이 새지 않는다. 자, 이건 내가 저 특정 어느 업체에 어, 홍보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업체는 제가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. 예, 이 자재를 제가 지금 쓰고 있는데, 내가 보기에 어, 근래 이 자재로 방수공사를 하는 업체를 많이 못 봤어요. 그리고 아마 제가 어, 그래서도 자신 있게 제가 이걸 권하는데, 어, 혹시 이러한 방수가 필요하신 분, 외벽에 있잖아요. 요새 뭐 발수 페인트다, 침투 방수다, 다 필요 없어요. 이거 하나면은 그냥 그대로, 예, 그대로 그냥, 자, 보세요. 이렇게 큰 크랙이든 작은 크랙이든 스크래치든 아니면 이 민판에, 이거 보이죠? 이 민판. 민판에 발라봐서 이렇게, 아, 완전히 코팅이 돼버려요. 코팅이. 하루만 더 경과시켜버리면 완전히 돌처럼 굳어버려요, 야들이. 자, 요 방수 한번, 예, 관심 있으시면, 예, 육일공사, 예, 의뢰하시면 제가 자신있게 한번, 예, 여러분의, 어, 비 새는 것을 막아드리겠습니다. 자.